안녕하세요, 여우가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달의 가발은 W2025 뒷모습도 부탁해 라는 가발이에요. 이름에서 느낌이 오시나요? 이름처럼 뒷머리 커버에 효과적인 가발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먼저는 뒷머리 커버의 효과적인 사이즈예요. 가로 7cm, 세로 12cm로 세로 길이가 다른 가발에 비해 많이 긴 편이에요. 그래서 뒷머리까지 넉넉히 가려져요. 여자분들 중에서 딱히 심한 탈모가 아니더라도 이 뒷머리 갈라짐 때문에 신경 쓰이시는 분들 많으시죠? 앞모습은 예쁜데 뒷머리 갈라짐이 심하면 사실 스타일이 잘 안 살거든요. 이럴 때 보이지 않는 뒷모습까지 신경 써주신다면 완벽한 스타일링이 될 것 같아요. 여우가발 제품 중에 가로 7cm, 세로 10cm의 가발이 많은데요. 이건 세로 길이를 무려 2cm나 더해 주었어요. 뒷머리 갈라짐이나 뒷가마 커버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이렇게 얇고 긴 사이즈로 초기 탈모나 가르마 탈모에도 정말 좋아요. 최소한으로 필요한 부분만 덮어주어서 가발로 인한 답답함을 줄였습니다. 다음은 스킨 보여드릴게요. 가르마 커버에 효과적인 가발인 만큼 가르마 라인이 정말 자연스러워요. 리얼 스킨 제품으로 두피를 리얼하게 구현했어요. 가까이 보아도 티가 나지 않고 정말 진짜 같아요. 전체 리얼 스킨 제품으로 가르마 방향에 제약이 없어서 내 스타일에 맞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W2025는 3핀 제품으로 클립이 양 옆에서 잡아주어서 이마 라인 들뜸 없이 잘 밀착됩니다. 실제 착용해 보시면 밀착감과 착용감이 편안하고 좋은 제품이에요. 퀄리티 좋은 인모 100%의 제품이고요. 진짜 내 머리카락 같은 질감으로 본머리와 자연스럽게 섞입니다. 인모이기 때문에 펌, 염색, 드라이 등의 스타일링이 당연히 가능하고요.
길이는 정수리부터 잰 길이가 30cm 정도로 턱선을 살짝 넘기는 길이입니다. 짧은 단발부터 긴 중단발까지도 본머리와 섞여서 자연스럽게 착용할 수 있어요. 색상은 자연 검정, 진한 갈색, 자연 갈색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으니 본머리 색상에 맞춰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착용하실 땐 직선 부분을 이마 쪽, 곡선 부분을 정수리 쪽으로 착용해 주시면 되고요. 이마 라인을 잘 잡으신 후 양옆에 똑딱핀으로 잘 고정시켜 줍니다. 그리고 간단한 빗질로 본머리와 잘 섞이게 해주세요. 어떤가요? 뒷머리 커버가 정말 자연스럽게 됐죠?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뒷머리에 신경 쓰이셨던 분들이라면 딱 좋은 제품이에요. 망설이지 마시고 언제든 여우가발로 문의주세요. 그럼 다음에 다른 가발을 가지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